예, 세월농부입니다. 예, 오늘은 천안 목천 아이씨 독립기념관 바로 옆에 아주 이렇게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 아, 문향원에 왔습니다. 문향원. 자, 문향원이 자, 우리나라 그 해랑계통 아, 풍란의 에, 신품종의 산실이라고 할 수 있는 아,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들 당진 풍란농장, 당진 풍란농장 봤잖아요. 거기는 마이너리그, 마이너리그. 아, 거기는 마이너리그는 버스표 끊어가지고 자기네들이 이 다니는 데고, 여기는 메이저리그입니다. 메이저리그. 자, 박찬호하고 류현진이, 여자, 여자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아무튼 아, 메이저리그라는 거는 아, 미국에서 이동할 때 네, 전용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표현이 비유가 맞는지 모르지만은 아, 이곳은 진짜 평생을 이제 풍란 에, 품종 아, 육종을 하시면서 아, 사실은 이 풍란이 살짝 일 급 비밀인데 아, 일본 분들이 이것도 이게 되게 좋아요. 일본 마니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 이게 수출, 수출도 여러 형태의 수출이 있는데 신용장이 있는 수출이 있고 신용장이 없는 수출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 가방에 주머니 하나씩 넣어가서 가져갈 수 있는 정말 정말 예쁜 음, 품종들이 품종들이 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제가 먼저 영상은 영상 하나는 말이 필요 없는 말이 필요 없는 제가 이십 년 전에 여기서 금누각을 금누각 그때도 한 거의 한 칠, 팔 년 된 건가요? 그거를 삼만 원씩에 열 개를 사가가지고 여덟 개 팔고 이십 년 길러가지고 금누각 두 개가 아직도 우리 농장에 남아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정말로 아, 이제 어떻게 이렇게 잘 기르나, 어떻게 이렇게 자라나, 이렇게 물음표를 던지면 안 돼요. 그냥 여기는 눈으로 보여주고. 아, 어, 얘는 뭔가요? 이거 편속곡인가요? 예? 앙그레컴도 이런 종류가 있어요? 아, 얘가 앙그레컴이랍니다. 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난에 관해서 아는 척하면 정말 안 됩니다. 저도 처음 봤습니다. 아, 옆 붉은색은요, 얘는 많이 들어본 저기 본 저긴데 꽃이 피었습니다. 아, 얘도 나이가, 아, 우리 만화동산이라든가 흥란원에 가보면은 많이 보는.
덴드로비움 디체오디스.
아, 이게 아니요, 안 어려워요.
어렵죠?
많이 들어본 말이에요. 아유, 우리 고객들 덴드로비움 디체오디스, 아, 이거 많이 들어봤어요. 한 열 번 정도 들어봤기 때문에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고.
이거는 대주는
아, 이쪽은 지금, 아, 이게 씨 받으려고 이렇게 준비하시는 곳인가, 요거는?
네, 모주들입니다.
예. 네, 모주들. 자, 모주 알죠? 모라는 단어는 정말, 예, 정말 알짜입니다. 자, 모주는, 자, 여기는 얘네들이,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우수한 형질들이 교배친으로 사용한다든가 해서 수많은 품종들이 탄생하는 겁니다. 자, 이게 씨 꼬투리가, 꼬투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농장에서도 이렇게 꼬투리가 했는데 이거 파종하면 아, 아니 됩니다. 안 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조직배양을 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사장님 이리 좀 와보세요. 우리 문향원 사장님은 이제 밴드 활동, 이게 마니아 밴드 활동을 하시고, 어, 사실은 이 그 많은 마니아분들의, 예, 표현이 맞는지 모르지만 최정점, 최정점에서 농장으로서는 최정점에 서 계신 분입니다. 이렇게, 아, 저도 그래도 여기는 딴 데보다는 그래도 비교적 자주 오는 편인데, 에, 이렇게 새로운 품종들을, 에, 무늬가 있는 것들을 선발하기 위해서, 아, 이런 이제 꾸준한 거를 이제 합니다. 그래서, 에, 그래서 풍란도, 풍란도 마니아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찌됐든 안 죽여야 되잖아요. 풍란도 안 죽여야지 되는데 안 죽이려면, 안 죽이려면 연수가 있고, 연수가 있고 좀 큰 나이 먹은 나이배기들을 여러분들이 곁에 두시면, 어, 자, 이렇게 품종,
여기는 다 무명품입니다.
여기는 아직 명명이 안 된 품종들, 예, 여기는, 예,
네. 신품종이지만 아직까지 저기 남계에 공개를 안 한.
시, 어, 아직 공개를 안 했는데 우리 <laughs> 세월낚는 유튜버들한테 공개 다 했으니까 공개하면 뭐예요, 그죠? 그놈이 그놈 같고 그 꽃이 그 꽃 같고 다 예쁘기만 하죠. 한없이 예쁩니다. 그러나 그 작은 무늬 하나하나, 그죠? 그 차이에 의해서 또 여러분들 어쩌다 무늬 나온 거 그거 분촉하면은 무늬가 없어지고 그러기도 하는데, 예. 우리가 여기 일 년에 우리 사장님 그래도 시제품으로 나오는 품종수가 한 몇 개 정도 되나요? 대충 일 년에 평균 잡았어. 어쩔 때는 좀 많이 나오고 어쩔 때는 덜 나올 텐데. 음? 그래도 품종은 꽤 많이 나오지 않나요?
품종은 많이 나오죠.
나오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선발하는 과정에서
그 중에 명품은 일 년에 두세 개밖에 안 나와요.
음, 아, 명품은 일 년에 두세 개 나온답니다. 자, 그러니까 두 개 나오면은 백 층짜리 빌딩 짓고, 세 개 나오면 이백 층짜리 빌딩을 짓고 그래야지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풍란의 세계, 풍란의 세계, 오, 여기, 여기 호접 원종이 있습니다. 아, 자, 아, 이 호접이, 야, 원종이, 얘도 나이를 먹어가지고, 나이를 먹어가지고, 그죠? 얘 자연 상태에서는 사실은 이렇게들 자라죠. 예, 자, 이 커튼 밑에 방건을 해서, 얘 품종이, 이게 품종이 인디고요?
델로비움 벨리나.
벨리나, 벨리나, 여러분들 벨리나, 벨리나, 리나, 벨리나. 아, 성씨가 다르스, 그렇지. 우리 딸 이름도 리나인데 얘도 리나네? 성은 벨시야? 아, 참. 아, 자, 이렇게 미니 타입. 이제 미니 타입들은 워낙 그 축소 지향적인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미니 타입들을 좋아하는데, 우리나라도 성향에 따라서, 성향에 따라서. 자, 이쪽 뒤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대엽을 재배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 하는데, 여기도 음, 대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대엽 무늬종들이 있는데, 아, 여기가 자, 품종 선발하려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엽은 무늬도 무늬인데, 예, 여러분들이 그래서 소엽 풍란은 좀 강합니다. 강한 이유가 온도 고온에서도 강하고 저온에서도 강한데, 예, 대엽은, 대엽은, 어, 이제는 이제 그 풍란도 팔레놉시스 호접란 속으로 이렇게, 예, 되었듯이 온도를 좀 줘야지 됩니다. 얘네들은 최저 온도 십오 도 이상을 줘야지 되는데, 예, 베란다 조건에서는 그러질 못하다 보니까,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아, 소엽 풍란보다는 대엽 풍란이 그 재배하시는 분들, 마니아분들이 좀, 음, 어려워하시고, 어려워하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그 환이라고 그러죠. 예, 이게 또 이렇게 엽육이 두껍고, 자, 엽육이 두툼하면서 환엽, 둥글 환자 쓰죠. 환엽인 것들을 많이 선발을 하는데, 예, 제가 보기에는 대엽풍란을 재배하는 농가가 거의 거의 사라지기 직전입니다. 직전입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대엽풍란은 홍덕산도 이런 곳에 우리 자생란인데, 예, 자생지는 이미 훼손이 됐고, 훼손이 됐고, 어, 그래서 사실은 여기는 어, 우리처럼 문외한이 와가지고 찍으면은 어, 다 비슷비슷하고 어, 그러기도 하지만은 품종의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아, 저 준다고 이렇게 가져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 이게 지금 특별히 좀 설명을, 어, 야, 얘가 얘가 신품종 아직
신품종인데, 네, 그 삼천만 원짜리예요.
이거 삼천만 원짜리요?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내가 좀 이따 가지, 가져갈 거예요.
<laughs> 편집하세요.
어, 편집할까요?
<laughs> 네.
예. 근데 이런 의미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설명드렸지만은 농장에서의 그런 얘기는 종묘의 개념입니다. 여러분들 소비자의 어떤 가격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일 년에 어, 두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에, 나오는 품종 중에 에, 쟤는 아직 명명이 됐나요? 안 됐나요?
명명은, 명명이 되면 가격은 떨어져요.
아, 명명이 아직 안 돼 있는 에, 신품종입니다.
예, 조심하십시오.
음.
엄청난 고가 품들입니다.
에. 자, 명명이 안 됐답니다. 제 이름을 붙여주세요. 여러분들 아무렇게나 붙이세요. 그러나 그 이름은 쓰지는 않을 겁니다. 아, 그 지금 요런 것들이 지금, 자, 이제 한번 보십시다. 자, 여기, 예.
이거는 기존에 있는 품종입니다.
아, 기존에 있는
옥향이라는 향.
옥향, 옥향, 아,
예, 옥금강의 이제 황호인데, 어, 이게 성촉 한 촉 기준으로 하면 이제 한 삼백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음, 아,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사실은 엽육이 두툼하고 하는 것들은, 그래도 얘네들은 신화는 일 년에 한 촉 정도는 나온, 나온다고 봐야 되나요?
예. 그렇죠. 평균 한 촉에서 두 촉은 나오죠.
예, 한 촉 정도. 예. 잘 기르면 두 촉인데, 잘 기르면은 두 촉인데 두 촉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자, 또 다른 거 요거. 아, 얘네들 봐도 얘네들 어지러울 것 같아요, 사장님. 흔들지 마세요. 자, 얘네들이, 아, 아, 맞아.
아, 나무에서 흔들리면서 자라요, 애들이.
그러긴 하죠.
네.
풍란이.
<laughs> 네.
그래서 바람풍자. 아, 얘네들이 바람을 좀 피나? 응?
바람을 피는 게 아니라 바람을 맞죠.
응? 맞는 거죠?
네.
예, 그래야죠. 아, 여기 밑에 제가 지금 해가 해질녘이래 가지고 약간 그렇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우리가 자주 보고, 저도 이제 문외한인데도 이렇게 보면은 그 무늬의 그 영롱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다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 자, 자, 여기 밑에도 한번 봅시다. 아이고, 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우리 여기서 이렇게 품종을 육종하면은, 자, 여기 중에서 어느 정도 이제 그 마니아 단계, 마니아 단계라는 거는 처음에 종자가 늘리려고 그러면은 종자를 생산할 수 있는 최소한도의 가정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대량 생산하는 시점의 전 단계가, 전 단계가 당진 풍란 농장에서 그런 역할을 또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많은 대량 생산하기 전에는 여기 문양원에서 아주 소규모 수량만 유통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그래서 자, 제가 보여드린 것 중에, 보여드린 것 중에 저는 얘가, 얘가 좀, 음, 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예.
어, 이제 풍란에서는 그걸 홍외라고 해요.
홍,
붉, 붉게 물이 든다고 해서 홍외, 좀 어, 외자가 이 잘 안 쓰는 상용 단어가 아니에요.
예, 홍외, 외자가, 외가 무슨, 아, 어려울, 아, 붉을, 붉을 홍자에다가 외자는 외로울, 어려울 외자랍니다.
굉장히 어려운 외자예요. <laughs> 상용 단어가 아니에요. 네.
여러분 새로운 한문 하나 보셨죠?
어려운 한자입니다. 어려운 상용 아니고
예, 어려운 한자. 음. 얘가 지금, 어, 영상에는 아니지만, 아, 이 그 볼터치가, 붉은색 볼터치가, 아, 아름답습니다. 제가 기존에 봤던 것들하고는, 음, 조금 다른 그런 풍란에서는 기존에 보지 못했던 상당히 밝은 색의, 밝은 색의 볼터치가 있네요. 자, 이제 금방 비쳤던 것들은 볼터치의 양이 많은데 얘는 볼터치의 양이 좀 작습니다. 작습니다. 요거 하나가 한 잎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붉은색 볼터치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요것도, 아, 이것도 가졌네요. 그렇죠, 그렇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녀석입니다.
아, 세상에 only, only one입니다.
Only one입니다.
자, 아, only one입니다. 얘가,
초점이 안 잡히네요.
어, 이게, 어, 이게 진 땅 장화 마른 땅 운동화, 이거 뭐 중국말이래 가지고 모르겠어. 아, 청홍실,
네.
청홍실, 잡륜? 뭔가요? 밑에가 잡륜 맞나요? 뭔가 이게 복륜인가요?
복륜입니다. 네.
저런 복자도 있어요? 이 한문은 별로 못 쓰는구만.
저게
이게 그냥, 예?
두를 복자예요. 두를 복자.
두, 무슨 복자요?
두르다. 이렇게, 예, 가생이로 둘러 매다는 복자.
두르다. 아, 두르다.
예. 예. 덮을 복자.
덮을 복자. 그는
네.
아무튼
이게 이제 청실홍실의 준말입니다.
예. 청, 아, 청실홍실의 준말. 그렇게 얘기해야 돼.
네네.
그래야 우리도 알기 쉽지. 그냥 야, 칼라 여러분들 부자란 있죠. <laughs> 간협 부자란 그 칼라가 살짝 생각나네. 응? 아, 난에서는 이런 칼라가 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이거 보신 거, 자, 구독 안 눌러도 좋으니까 십 원씩 내세요, 여러분들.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문양원 다시 찾아올 겁니다. 여러분들, 문양원에 제가 찾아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삼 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